엄청 맛있어 보인다.
깨 안 넣는데?
괜찮아? 깨 넣을 거야? 맛있다.
맛있어?
응. 아, 음식점에서 파는 것 같아. 맛있겠다.
차한이야, 차한.
차항. 먹자.
응.
그러게. 너무 예뻐. 우와.
원래 중탕시킨 다음에 바나나 우유 뿌리고, 어?
루바, 이거 기억나, 이런 거? 옛날에?
추억의 그거다.
케이크 위에?
오, 이런 걸 팔고 있네.
우와. 너무 귀여워. 웬일이야.
뽕뽕이 많다. 나 이런 거 다 판다, 이런 거.
그니까. 너무 귀엽다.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판때기만 가격이 이래? 먹고 또 재활용하나?
우와. 저 여러 개 들은 거잖아.
아, 그래?
응.
이것도 있다.
뭐? 아, 어. 예쁘다. 귀여워. 오늘의 쇼핑. 그래?
여기도 있다. 오, 훨씬 나네.
뭐? 아.
이런 거 좋은데?
나 이런 나무로 된 거 좋아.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응. 얼마야?
350엔.
괜찮다.
응.
얘 더 큰 거구나. 요 사이즈 이거 지금 한 개밖에 안 남은 건가?
얘 400엔.
루버가 큰 거하고 내가 작은 거 해도 되겠다. 그립감이 좋아. 우와. 예쁘다.
이거 어떻게 청소하냐?
이거는 그 솔로. 섬용솔. 근데 예쁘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다 파르페 먹으면 맛있겠다.
응.
이것도 예쁘고.
그러게.
내가 와인잔 깨먹었는데. <laughs> 우리 조그만 와인잔 내가 깨먹었어.
아, 칵테일 잔?
어.
이쁘다. 사고 싶다. 10개 사고 싶다.
이거. 커피 내려 먹는 거.
오. 에스프레소?
응. 너무 예쁘다.
엄청 멋있는 거.
그러니까. 괜히 이런 거 사고 싶어. 괜히 이런 거 사고 싶어.
<laughs> 어.
저것도 사고 싶다. 너무 예쁘다.
그러게.
집에 있는 거 버리고 살까? 아, 예뻐.
아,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여기도 있네.
뭐야, 여기도 있잖아?
근데 여기 훨씬 비싸.
비싼데 이뻐.
그러게. 더 고급스럽긴 하다. 고급스럽다.
응.
그리고 얘는 여기 있네. 따라 버릴 수 있게.
우리 집에 있는 그것도 따라한 거 있어.
어. 그렇긴 하지.
개인잔.
아, 이거 예쁘다. 이거 봐, 이거. 싫어. 아, 예뻐라. 앞머리가 엄청 꼬불꼬불해졌어.
헐.
이거 봐, 앞머리 엄청 꼬불꼬불해.
아이고. 첫.
응.
아, 머리 내가 앞머리 내가 잘랐다.
벌써?
알았어?
몰랐어. 언제 잘랐어?
엊그저께인가? 가위로 그냥 빡 잘라버려.
아, 진짜? 몰라.
아이씨, 스트레스 해봤는데 너무 방해돼가지고.
아, 잘 잘랐네.
그래?
응. 우리의 골든위크 첫 외출.
응.
어떻습니까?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자숙해라, 인간이여.
<laughs> 뿅.